안녕하십니까, 동물의 정원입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요 귀여운 가재는 미국가재 레드크로우, 붉은 가재의 새끼입니다. 자, 아주 귀엽죠? 자, 사이즈가 작아서 잘 찍히고 있지 않은데 부지런히 스폰지 여과기에 붙어서 먹이를 찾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즐겨가는 광주 신세계 수족관에서 백 마리에 칠만 원 행사를 하길래 백 마리 데려왔습니다. 자, 한 마리에 칠백 원꼴이죠. 자, 미국가재 아주 튼튼하고 저온에도 잘 견디고 다 컸을 때 색깔도 예쁜 아주 예쁜 가재입니다. 지금 요 사이즈의 가재들은 아무거나 잘 먹고 잘 자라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요 가재들에게 제가 비트를 한번 먹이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! 모든 열대어들의 영양간식. 자, 비트를 뿌리고 니들도 좀 먹어라. 자, 지금 아래쪽에서는 먹기 시작했습니다. 그냥 사이좋게 먹지. 자, 다 비트 하나씩 물고, 이 친구도 하나, 이 친구도 하나, 비트 하나씩 물고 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트를 다 먹으면 약간 투명하기 때문에 머리에 빨간색으로 비트가 비쳐 보입니다.
자, 지금 신나게 탈피하면서 데려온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벌써 사이즈가 두 배씩은 커진 것 같아요. 싸고 튼튼하고 기르기 좋은 미국가재 백 마리에 칠만 원. 자, 우리 한 백 마리씩 키워봐야 되지 않을까요? 부지런히 키워서 조만간 근황 보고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. 아, 귀엽네요. 귀여워. 예. 보는 재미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이건 임시 사육장으로 지금 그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리빙 박스에 스펀지 여과기 두 개 돌리고 있습니다. 수질은 아주 안정적으로 잘 유지 중입니다. 자, 사이즈가 요만하네요.